엄청 오래된 인연입니다. 어디다 자랑하고 다닐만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저한테는 또 소중히 간직하고 싶은 아름다운 추억이다 보니 대나무 숲에다 임금님 비는 당나귀기라고 외치는 심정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머니가 결혼을 하면서 고향을 떠나 아버지를 따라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저희 어머니가 대학 물을 좀 먹은 사람이라서 맞벌이 부부 생활을 했지요. 타지에서 아는 사람 하나 없이 아버지 하나만 보고 따라왔는데, 어머니는 어머니 나름대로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냈나 봅니다. 그러다가 회사에서 친구를 한명 사귀게 되었다고 합니다. 나이 차이는 조금 나는 편이는 했지만, 어머니한테는 그 주변 지역에서 말터 놓고 지낼 유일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친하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를 언니라고 부르면서 잘 따르기도 했고, 다행히 둘이서 죽도 잘 맞아서 둘이서 매번 같이 놀러 다니고 그랬답니다. 그 인연이 이어져서 저희 어머니가 제가 태어나고 나서 직장을 관두면서도 두 사람은 계속해서 인연을 이어왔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집에 자주 놀러 와서 지냈던지라 그리고 저볼 때마다 이뻐해주고 용돈도 주고 했던 분이시라서 제가 이모라고 부르면서 잘 따르기도 했습니다. 그 지역에서 꽤 오래 살았기 때문에 사실상 가족 다음으로 많이 만나던 사람이 이 이모였습니다. 그런데 어린 마음에 그랬나 저한테 잘해주기도 하고, 그때의 기억은 흐릿하지만 웃는 게참 예쁜 사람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키도 작았고, 봉안에다가 얼굴도 작은 여리여리하던 스타일이라서, 어느 정도 제가 크고 나서는 오히려 제가 덩치가 더 크게 되더라고요. 제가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합격하면서 저희 아버지도 은퇴를 하시게 되었고, 그렇게 저희는 온 가족이 삶의 터전을 서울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서로 한국 땅 안에 있는데 못 만날 게 어딨냐며 어머니와 이모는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제가 더 이상 엄마의 친구이자 이모라고 따르던 하지만, 속으로는 내심 여자로서 좋아하고 있던 그녀와 떨어지게 되니 그 부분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그녀 또한 제 손을 잡으면서 건강하게 잘 지내라면서 눈물까지 흘려줘, 그날 그때의 얼굴이 아직도 기억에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 영향을 받아서 저는 지금도 솔직히 니시 혹은 연상 취향이 굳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연상이라는 게 사실 나이차가 한두 살 많은 연상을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젊을 때 연애를 하면서는 또래의 여자들과 연애를 하기는 했지만, 무언가 저를 채우지 못하는 것이 있었지요. 아무튼 속으로 아쉬움은 많았지만 제 취향을 들킬 수 없어서 사실 그때는 주변 친구들도 여자 그룹 가수 누구 드라마에 나오는 주연급 누구 주인공 동생으로 나오는 누구 하면서 다들 연하나 동갑내기 여자들에게만 관심이 있다 보니 저는 선뜻 여자 주인공보다 여자 주인공 엄마로 나오는 사람이 더 예쁘지 않냐 하는 이야기를 꺼내기가 힘들었지요. 그래서 저도 남들하고 똑같이 나이 비슷한 직장인 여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솔직히 별로 관심도 없었어서 연애를 하지 못했는데, 오히려 그런 걸 보고 주변에서 오해들 하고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시작한 연애였어요. 그래도 첫 연애라고 내심 많이 좋아하기도 했고, 마음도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하긴 했지만 역시 중요한 순간에 커지질 않으니 한참 된 나이인데도 두 사람의 연애관계가 더 발전을 할 수는 없었지요. 그래도 그때 여자친구가 저를 많이 이해해주고 기다려주고 어떻게는 일으켜보려고 이것저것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 도무지 그 여자친구한테 나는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 아니면 안될것 같다는 말을 꺼낼 수가 없었지요. 그 여자친구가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녀도 사람인데 당연히 답답하고 힘들었겠지요. 결국 그녀는 저를 두고 다른 남자를 만나더라고요. 그런데 그 과정이 저에게는 그 사실을 숨기고 양다리를 걸치고 있던 거였어요. 그래서 그때 마음의 상처가 엄청 나긴 했습니다. 저를 위해 그만큼 희생해준 좋은 사람이었던 여자친구가 나를 두고 어떻게 양다리를 걸칠 수가 있나 하는 배신감이 더 컸지요. 게다가 일어나 저러나 어쨌든 첫 여자친구였기에 여자친구의 바람에 저는 시리에 빠지게 되었고 그때 카카오톡도 연락처도 핸드폰에 있던 모든 걸 지워버리고 한동안 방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허송 세월을 보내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백업해둔 연락처를 정리하면서 카카오톡도 설치하고 정상적인 삶으로 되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백업을 해둔 게 너무 오래 전이었어서 그동안의 친구 목록이 다 사라져 있었지요. 그런데 제 눈에 띄는 번호가 하나 있었으니 제가 대학 오면서 헤어지게 되었던 저에겐 첫사랑이나 마찬가지였던 이모의 번호였습니다. 10년 동안 같은 번호를 쓰고 있던 건지 카카오톡에 자동으로 친구 등록이 되면서 오랜만에 이모의 사진을 볼수 있었습니다. 작은 핸드폰 화면에 작은 사진으로 보니 괜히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모의 사진을 터치해서 확대를 했습니다. 여전히 작고 아담한 체구도 그대로였고 얼굴살이 조금 더 빠졌을 뿐 저를 설레게 했던 미소는 여전하더라고요. 어디 아는 사람들하고 사내라도 놀러갔던 건지 등산로에서 찍은 사진을 보니 오랜만에 마음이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녀가 어떻게 지내나 궁금하더라고요. 그런데 상태창을 보니까 메모 남겨놓듯이 해놓는 프로필 상태 메시지. 아무것도 필요 없어라고 약간 냉소적인 구절을 상태 메시지로 남겨놨더라고요. 그리고 프로필 사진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올려보면 옛날에 해놓은 과거 사진들도 다볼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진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는 겁니다. 지금 프로필로 되어 있는 사진을 제외하면 말이죠. 그때 직감적으로 이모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여자친구한테 받은 상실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여자친구가 그렇게 노력을 하며 오랫동안 사랑을 나누는데도 한 번을 재고시를 못했던 게 사실은 마음 속에 오래 전부터 그녀를 품고 있었기 때문이었을까요? 무작정 짐싸들고 이모가 살고 있는 예전 그 동네로 향했습니다. 하도 오랫동안 이어온 인연이다 보니 옆에 사는지도 다 알고 있었는데 이모 집에 찾아가니 모르는 사람이 나오더라고요. 10년 이모와 떨어져 지낸 시간이 10년이고 강산이 변한다는 세월이 긴하지만 체감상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지 않은데 집부터 바뀌어 있으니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녀가 보고 싶어 찾아간 동네였으니 그녀를 찾아 헤헴을 봐야 단도 직입적으로 그녀에게 대놓고 연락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멀리 떨어져도 얼굴 못 보고 지낼 일이 있냐고 했었지만, 정말 거짓말같이 매일매일 만나던 이모였는데, 이사가자마자 10년 동안 그냥 아예 남이 되어버렸었거든요. 내 번호가 저장이나 되어 있으려나 사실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이모는 전화를 받자마자 제 이름을 불러주더라고요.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줄 거면, 왜 지난 10년 동안 모르는 사람처럼 지내왔는지, 제가 얼마나 이모를 보고 싶었는지 몰랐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이모와 저는 오랜만이라며, 엄마는 어떻게 지내니, 학교는 졸업 잘했니, 회사는 다니니 등등 별시덥지 않은 안부를 물으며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러다가 이모도 제가 갑자기 연락을 한 이유가 궁금해졌는지 오랜만인 건 좋은데 무슨 일 있는 거냐고 왜 연락을 했냐고 물어오더군요. 그래서 솔직하게 이모 카카오톡에 있는 사진과 프로필 메시지 보고 이모한테 무슨 일이 있는가 싶어서 저도 모르게 연락을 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모가 제 말을 듣고는 뭔가 쓸쓸하게 웃으면서 별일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모한테 무슨 일이 있는 줄 알고. 지금 이 동네까지 내려와 있다. 이모 집까지 찾아가 봤는데 모르는 사람이 살고 있더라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러니 이모가 조금 놀란 눈치더라고요. 사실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만 보고 누가 이렇게 멀리서부터 찾아오는 일은 거의 없는 일이잖아요. 오겠다고 대화를 했던 것도 아니고 심지어 제가 제 또래에 여자한테 이렇게 했으면 이모도 이해나 할 만한 상황이겠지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저와 이모의 나이 차와 사이였으니 말입니다. 밖에서 한한 시간 정도를 기다렸나 이모가 홀레벌떡 제가 있는 곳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그 와중에 제 마음을 눈치라도 챈 것인지 화장도 싹하고 머리도 다듬어져 있는 게 조금 멋을 내고 나온 것 같았습니다. 예전에도 이모의 아름다움이 참 좋긴 했는데 사실 회사 출퇴근할 때 하는 정도의 꾸민 모습만 봤지 진짜로 이렇게 마치 애인을 만나듯 꾸미고 나온 이모의 모습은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10년의 세월이 무색하게 저를 설레게 만들던 그 여자가 내 눈앞에 있으니 묘한 보향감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예전에는 항상 어머니와 함께 셋이서 그녀를 만났는데 이번엔 남자 대 여자로 단둘이서 만나고 있으니 그 기분은 이루 말할 게 없었지요. 직접 만나니 이모가 아무 일 없이 잘 지내고 있다던 말과는 다르게 이모의 현재 상황을 말해주더라고요. 사실 저희 가족이 서울로 가기 전부터 남편과 불화가 생기기 시작했고, 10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자식들이고 뭐고 다 내갈이 크고 나니까 자기가 회사 다니며 힘들게 키워준 것도 모르고, 돈 많은 아버지 따라갔다고 자기는 이제 완전 혼자가 된 거나 마찬가지라며 힘들어하더라고요. 이모가 힘들다고 하는 말에 저도 사실은 이러하다며 현재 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저 또한 큰 시리에 빠져 있는 상황이라 이모가 보고 싶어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그 명분을 설명하고 있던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모는 눈이 피종그레지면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왜 여기를 내려온 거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이모에게 커피 말고 같이 술이나 한잔 하자고 같이 술 마셔 주면 다 이야기를 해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이모가 눈빛이 조금 바뀌기 시작하면서 일단 저에게 알겠다는 말을 하고 어렸을 때도 자주 가던 동네 경양식점 같은 호프집으로 저를 데리고 갔어요. 여기가 음식도 맛이 좋긴 하지만 일단 옛날식 경양식집이라서 자리도 벽으로 다 칸마다 나누어져 있고 조용히 단둘이 이야기 나누기에는 이곳만큼 좋은 곳이 없었거든요. 그때 저도 솔직히 이모가 조금씩 저에게 마음을 활짝 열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모가 저랑 첫 잔을 잔을 했더니 벌써 술을 같이 마실 정도로 큰 줄은 몰랐다고 시간이 참 빠르다더니 하면서 두 사람 사이에 묘해지는 분위기를 환기시키려고 애써 노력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술을 한두잔 나누다가 저도 이모에게 제가 여자친구와 헤어졌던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 여자친구 앞에서 내가 고개 숙인 남자일 수밖에 없던 이유와 노력을 해도 잘 해결되지 않았던 사실까지 낱낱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의 중심에는 항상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모가 있었다고요. 이모도 이모 나름대로 그 나이대는 별거 아닌 거라고 대충 고민 상담을 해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몸 쪽꽉 찬 돌집고를 날려버리니 정신을 못 차리고 제 말에 얼어붙어서 아무 말도 잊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더 이모에게 돌집구를 날렸습니다. 사실 이제는 모르겠다. 내가 재고시를 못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 이모 때문에 그런 건지 한번 알아보고 싶다고요. 이게 해결이 되면. 저도 앞으로 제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억물렸던제 마음과 심리적인 요인을 알수 있으니 저한테도 도움이 되지 않겠냐. 이모에 대한 걱정도 많았지만 나도 내 마음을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싶어서 찾아온 거다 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다른 게 아니고 이모를 원한다는 말을 건넸습니다. 이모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며 손사래를 치기는 했지만 거절을 하지도 않았고 자리를 떠나지도 않았습니다. 역시는 역시 인과 술 앞에 장사가 없다더니, 결국 이모도 이모 스스로 맨정신으로는 할수 없겠다는 결론에 도달한 건지, 나름 이건 우리가 암묵적인 동의를 하긴 했지만 실수나 마찬가지인 거라고 대의명분을 만들려던 상황이었지요. 이모는 가족들과 떨어져 나와 혼자 지내고 있으니 집에 혼자서 지내고 있었어요. 집까지 데려다 달라는 이모의 말이 시간이 늦었으니까 자고 가라는 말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의심을 넘어 확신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자친구와 분위기도 많이 만들고 이런저런 시도는 많이 해봤지만 실제로는 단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 많이 긴장이 되기도 했습니다만 솔직히 걱정할 게 없었습니다. 이모가 알아서 잘해줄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자친구와 이런저런 시도를 할 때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미 이모를 부축하고 이모의 집까지 가는 동안 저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저에게 있어서는 오래된 첫사랑이자 제 어머니에게는 물도 없는 고양친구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오묘하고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그 중심에 내가 있다니 오히려 그게 더욱더 저를 설레게 하더군요. 게다가 저는 이미 10년이 아니라 아마 철 들었을 때부터 계속 이모를 제 곁에 두고 싶어했었으니 말입니다. 다음 날 아침이 돼서야 이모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나 봅니다. 실수라고 하기에는 이미 서로가 의도한 대로 되었다는 걸 알고 있기에 후회해도 이미 때는 늦은 상황이었으니 말입니다. 저도 직장인이기에 결국 주말을 보내고 나서 서울로 돌아가야 했습니다만 그녀의 매력에 천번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녀도 은퇴를 한 상황인데 굳이 뭐하러 제가 매주 주말마다 집안까지 내려와야 하는지 싶어서 아예 그녀에게 생활 정리하고 서울로 올라오라고 제안을 했지요. 그녀는 저한테 버림받을까 두려움이 있었는지 주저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녀에게 다시 확신을 줬습니다. 당신은 내가 10년이 넘는 세월만에 겨우내 것으로 쟁취한 사람이라고 이제는 절대 놓치지 않을 거라고요. 제가 어머니한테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다 하여 그 자리에 이모를 데리고 나갔을 때 어머니는 뒷목을 잡고 쓰러질 뻔했습니다. 어차피 저는 취직 후에는 집에서 나와 혼자 살고 있었는데 집에서는 허락받지 못한 만남이기에 결국 이모와 둘이 살림을 합쳐서 지내게 되었지요. 언젠가는 부모님도 저와 이모의 사이를 인정해줄 그날이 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때까지는 좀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지금은 최선을 다해서 지금의 만족스러운 삶을 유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